안녕하세요. 당신의 미래가 찬란하길 바라는 빛든숲입니다. 2024년 미국 대선은 경제 문제, 불법 이민, 그리고 새로운 금융체제에 대한 논쟁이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과 부통령 카말라 해리스 간의 경쟁은 여러 주요 이슈를 중심으로 전개되고 있으며, 특히 경제적 불안과 이민 문제는 유권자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1. 미국 대선 여론조사 현황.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트럼프는 여러 swing state 경합주에서 해리스에 비해 근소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애리조나, 네바다 등에서 트럼프가 해리스를 5% 이상의 차이로 앞서고 있으며, 조지아, 펜실베니아 등 다른 주요 주에서도 트럼프의 지지율이 높습니다. 트럼프의 지지율 상승은 주로 경제와 이민 문제에 대한 강경한 입장과 보수층의 결집에서 기인합니다. 반면 해리스는 진보적 정책과 사회적 평등을 강조하고 있으나 경제 정책 및 이민 문제에서 지지층을 확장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대선에서 두 후보는 경제 안정화, 이민 정책, 그리고 미국의 재정적 문제를 둘러싼 주요 쟁점에서 뚜렷한 대립각을 세우고, 불법 이민 문제는 미국 정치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최근 수년간 미국 남부 국경을 통해 유입된 불법 이민자의 수는 급격히 증가했으며, 해리스 부통령 재임 기간 동안 이 문제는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국경 보안의 실패와 함께 불법 이민자는 미국 경제와 사회에 상당한 부담을 주고 있으며, 이는 공화당 지지층의 불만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불법 이민 급증은 해리스에게 정치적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트럼프의 강경한 이민 정책이 다시 주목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3. 금태환 제도 및 암호화폐 활성화. 미국의 경제 불안정이 지속되면서 금 가격이 급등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으며, 이는 달러화의 신뢰 하락과 국가 부채 문제에서 기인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과거 인터뷰에서 금태환 제도로 복귀하는 것이 매우 어렵지만 그렇게 할 경우 화폐 가치를 안정화할 수 있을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현재 미국의 재정 적자와 부채 문제는 화폐 가치에 대한 불안을 초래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금과 같은 안전 자산이 투자자들 사이에서 각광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제적 불안 속에서 자산 담보부 화폐나 암호화폐와 같은 대안화폐에 대한 논의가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암호화폐는 중앙은행의 통제를 받지 않는 탈중앙화된 금융 시스템을 가능하게 하며, 비트코인과 같은 디지털 자산은 점점 더 많은 투자자들에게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이는 미래의 경제 시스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미국은 달러화의 가치 불안정과 부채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경제적 불안정을 초래하며 인플레이션을 부추겨 달러화에 대한 신뢰가 떨어지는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금태환 제도와 같은 자산 담보부 화폐나 암호화폐와 같은 대안화폐의 필요성이 더욱 강조되고 있습니다. 자산 담보부 화폐는 화폐 가치를 일정한 자산에 연동함으로써 화폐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방법으로 경제적 위기에서 국가의 신뢰도를 높이는 방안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암호화폐는 기존 금융체제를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달러화의 불안정을 완화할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결국 미국이 달러화 문제를 해결하고 지속적인 경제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는 기존 통화 시스템의 혁신과 함께 대안화폐의 도입 및 활성화가 필수적일 것입니다.